얘 튀네. 이게 튀긴 거야? 어렸을 때 자주 왔었어.
<laughs> 우리 유튜브 망할 것 같아.
안 봐줘.
<laughs>
아.
아!
나.
아니.
야, 옹이랑 가자.
어?
아, 여기 뻥이네.
아, 오빠 비켜요. <laughs> 하늘에 매달렸어.
그거는 아예 그거 시험관 해결. 어떻게 예뻐?
나름 진짜 브이로그처럼 이렇게 하네.
그치? 잘했지? 언박싱 할게, 나.
오, 언박싱 하세요. 블로그를 해볼까 싶어서.
그래, 빨리 시작해. 좀 심하더라. <laughs>
이걸 이렇게밖에 못 찍는다.
응.
나 열혈 구독자.
응. 오늘 구독자와의 만남.
구독자의 팬미팅.
<laughs>
그냥 브이로그?
소스일 것 같긴 한데.
물어보고 했지?
제가 물어볼게.
네가 물어봐. 그런 식으로 가자.
맞아, 맞아.
아, 근데 이렇게
<laughs>
이건 호주산 시라지입니다.
네.
야, 지금 되게
응.
이게 나무. 이거 유튜브 각인데.
근데 유튜브 그러니까.
아, 에피소드도 되고. 맞아.
근데 이제는 생각대로 없어요.
아니, 되게 푸짐하게 나와. 그치, 뭔가 가정집 같다, 되게.
음,
우리 지금 약간 촌 사는 느낌.
그러니까. 맛있다.
이로 가식 리액션 하면서 먹어봐.
음.
이것도 이제 지금 서툴게 옮기려는 손짓.
그냥 저는 팀을 만든 게 아니라 우리는 오래됐어요, 한지.
그니까 그래서 부러워. 청첩장이랑 같이 찍어줘야 되거든, 이런 거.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좀 그렇게 하고 그렇게 안 하면 10년 안에 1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국제 홍보대에서 한번 제가 수상해서 할 수도 있고
이거?
근데 그거 사면 더 후회해, 맞지?
수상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건데 그거 하고 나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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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먹어볼래?
할 수도 있겠죠. 진짜. 진짜 말 그대로 은퇴 선언하고.
요즘은 그냥 의지를 가지면 저희 신규로 들어올 수 있는 인원들이 절대 수가 약간 준 건 좀 사실인 것 같아요.
안 하니까요. 근데 진짜 우리 회사에 관심 있어
이게 내 입이야.
내 입이야?
하는 그 디지털 대행사 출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광고학과
음, 응, 맞아. 어두운 색상인데.
이건 직구해야 돼.
출신 중에 경쟁사 들어갔다가 도저히 못하겠어. 나랑 정말 안 맞아. 내가 생각한
브이로그 찍는 꽃게 육수도 못 먹어?
응, 나도. 샐러드.
샤블리 뭐예요? 샤블리 이름이 귀여운데.
아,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아, 오렌지?
무음으로 노래는 불러줄게, 마음속으로.
야, 우리
응.
불어 불어. 하나, 둘, 셋.
인스타에 올렸지 않아?
응, 올렸어.
관심이 없었네.
<laughs>
그냥 완전 따신이네.
뭔데? <laughs>
그냥 드실 수 있고요. 위에는 삼색 아마란스라고 해서 약간 단풍 진 것 같은 느낌을 연상해서 저희 조금 위에 이쁘게 입체수로 올려드렸거든요. 뿌려드렸거든요. 고소한 맛도 있으실 거고 얘의 킥은 안에
아.
저도 먹고 되게 효과가 좋더라고요.
<laughs>
정소영 유튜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니, 그냥 이거. 영업 성공한.
정소영 방판.
<laughs> 파인애플. 아, 그래, 파인애플 하나, 귤 하나?
뭔데?
귤도 나왔어.
감사합니다. 오늘 탕후루 립도 발랐잖아. 먼저 먹어. 아! <laughs> 일부러 찔렀다. 아! 맛있어? 응! 응, 싫어. 응.
음.
맛있는 척해. MZ들 맛있단다고? <laughs> 최고예요, 이렇게. 맛있어? 아, 싫어.
<laughs>
어머, 어머 실수.
아니, 나만 나오면 되는데, 얘네는 안 나와도 되는데.
안녕하세요.
이렇게까지 내가 찍어줘야 되나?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
내가 만든 화요.
이거 너무 병맛 아니야?
언제까지
시작! <laughs> 좋아요. 알림 설정.
은정한테 화해 신청하러 갔던 그 기억나지?
강태 사건.
그러니까 그냥 아예 냄새부터 비려. 데뷔하고 싶어. 진짜?
이거 그거네. 낙지 젓갈. 맞지?
니 의식한 거야 방금?
아니 진짜 낙지 젓갈이라고.
니 진하게 의식했지.
네가 너무 버릇없게 구니까.
아니 살짝만 떼먹었는데 애가 그렇게 나 다 붙이나.
네가 싸우려고 행동하니까.
저기 창문에 나 괜찮아 흔들어 찍지 마 지금. 나 진짜 괜찮으니까.
이거 싸우는 거지.
나 이거 만지기도 싫은데.
사과의 의미로 준 거야. 근데
다 붙였어요.
이거 자르.
먹고 싶은 거 있어?
나 당근 케이크?
이거 먹을까?
어.
이거는 포장해 갈까?
근데 뭐라 그랬지? 저도 봤는데 여기 부위 생기는 부위마다 뭐가 있다던데요?
뭔데?
그러니까 어디가 아파서 갑자기 여기 생기고
아.
심장이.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참이슬 후레쉬로요. 사랑합니다, 장인어른.
우렁차게 시작해 주십시오. 자, 돌아서시고 시작!
박수 부탁드립니다.
께서는 큰 소리로 위하여! 라고 함께.
<laughs> 개웃겨. Follow follow me 이런 거. 크리스마스예요. <laughs> 너무 집 같니?
빨리 앞 가세요. 서울에 바야바가 등장하였습니다. 그녀는 몰라요. 제가 바야바라고 간지.
바이. 어때 어때 어때?
참 매직.
어.
매직 많이 못 봤잖아.
응.
동네랑 똑같이 해줄라 16만 5천 원. 반값 해줬지.
16만 5천 원이 반값이야. 크림색 맥주?
어. 그냥 존나 크림.